요즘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. 에어컨을 켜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상황인데요. 만약 에어컨을 자주 사용하신다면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. 사용하시는 에어컨을 청소하지 않아 똥냄새 같이 지독한 냄새가 난다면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. 바로 레지오넬라증 때문입니다. 여름 감기와 냉방병은 많이 들어보셨죠? 하지만 레지오넬라증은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. 레지오넬라증은 감기와 비슷한 증상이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이 질병에 감염되면 폐렴이나 심한 독감 증세가 나타나고 소화불량, 설사, 어지럼증 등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 레지오넬라증은 왜 발생하는 것일까요? 레지오넬라균 때문입니다. 대형 목욕탕이나 급수시설 등에 오염된 물에서 증식하여 호흡기를 통해 감염됩니다. 그런데 이 세균은 습하고 온도가 높을 때 에어컨 냉각수에서 잘 번식한다고 합니다. 번식을 한 후에는 냉각기를 타고 에어컨의 차가운 공기를 통해 실내에 퍼지게 되는 것이죠. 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 레지오넬라증은 누구나 감염될 수 있고 치명률은 약 10% 정도라고 합니다. 그러면 이 세균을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가장 중요한 것은 에어컨 필터를 잘 청소하는 것입니다. 주기적으로 교체해준다면 더 좋겠죠. 레지오넬라균 이외에도 다른 세균이 있을지도 모르니 청소를 잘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전문가들에 따르면 평소에 에어컨을 사용하는 습관을 살펴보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고온 다습한 날씨와 비교해 보았을 때 지나치게 차가운 공간에서 오래 머문다면 항상성이 쉽게 무너진다고 하는데요. 항상성이 무너지면 건강에 문제가 생긴다고 합니다. 건강하게 여름을 보내기 위해 사용하면 좋은 에어컨 습관은 크게 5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, 실내와 실외 온도 차이를 5도 이상 나지 않게 하기. 두 번째, 3시간마다 환기시키기. 세 번째, 아침이나 저녁에 온수 목욕하기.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는 것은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. 네 번째, 적절히 수분 섭취해주기. 다섯 번째, 스트레칭 및 산책을 하기. 5가지 방법을 꼭 실천하셔서 무더운 여름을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